열여섯 살.
와, 그래, 나이 많아 보이더라.
네.
이제 할머니야.
아, 안녕하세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열여섯 살이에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알아서 다 먹까.
귀여워. 치즈네.
치즈 오백 원 줄까?
<laughs>
소리! 간다 지금 냄새.
근데
뭐? 삼겹살.
허리! 허리! 근데 밤에도 이쁘다.
어.
행복해요. 코리. 가자.
이거 맞나?
이거 아니다.
이거 맞나?
이거 아니다. 재밌어.
세 개를 갔다 왔어?
네 개인 것 같아. 지나가다 본 수박만 해도 더 된 것 같아. 수박이 이래 많은지는 몰랐어.
이름을 쓰고.
그게 무슨 소리야? 잠시만, 이것만 열고.
어.
짠!
이거 개맛있다.
개맛있어 보여. 미쳤다.
근데 원래 대장장이 있었을 때
모더, 모더나 가기 전에 최후의 식사야.
무덤무덤 모더나.
코리아 간식 왔네. 코리 간식 왔네. <laughs> 아, 오늘 빼빼로데이인데 백신 맞고 와가지고 코리도 하나 주고 싶어서 샀어요. 아, 여기 엄청 유명해 보이길래 며칠 전부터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간식도 몇 개 사고. 아, 대박인데? 아, 진짜 세상에 코리아 만 원짜리다. 코리아. 세팅을 처음부터 해주시네. 내가 소맥 타줄게. 네, 좋아요.
너무 좋다.
딱 그냥 딱 그냥 비벼 먹으면 맛있네 맛있어.
맛있나? 음.
딱 그냥. 아니 요거 고사리랑 미나리랑 추가를 해야 되는데 사천 원을 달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둘이 그 말 듣자마자
순이 온다는데 그래 추가하면 되는데 사천 원이요? 사천 원이요? 잠시만요.
아, 돈이 없나?
네.
이거 다 익으면 볶.
이거 맞아요!
왜?
보세요! 무서워요!
왜요? 왜 그래?
아니 아니 인사해주세요.
안녕. 내 화장 지워졌지 않아? 지금? 언니 일 열심히 하셨어요?
네, 힘들어요.
힘들어 보여요. 언니는 언니 언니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반갑습니다.
아, 나 이거.
코리아! 코리아! 나, 나 베트남이야. 코리아 이모야!
아유 좋아!
아이고 좋아.
너무 연한데?
개꿀이네.
진짜.
안녕. 순이 안녕.
안녕. 순이 바지 입고 다니라.
바지 입고 다니세요.
바지 입었어요. 자고요.
가보자고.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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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리아. 안녕하세요. 코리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누구 강아지야? 누구 강아지야? 예쁜
맛있잖아 이거.
진짜 이거밖에 안 본다 이거 진짜.
야, 소금은?
응? 상관없는데.
소금, 소금 안
예. 이거 맞아?
엄마.
맛있다, 맛있다.
음. 아, 행복해.
잘 먹네.
F랑 T는 뭐가 다른 거야?
F랑 T?
응.
T는 약간 이성 중심 사고고 F는 감정 중심 사고.
응. 니 뭐 먹을 때 와 진짜 맛있다 이래.
그런 거 있잖아, 진짜 뿌링클 같은 거 오랜만에 찹 먹으면 갑자기 입안이 사르르르 녹으면서.
응. 커피 맛있으세요?
저요?
네.
네.
<laughs> 뜻대로 돼 이런 사진 줄 알았는데 다, 받아온 건. 한 번씩 잘라서 맛을 볼래? 아니면은 어때?
말해도 돼?
아, 다 까서 다 반씩 자르자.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괜찮아요?
그냥 이거 안 좋아가지고.
응, 무슨 맛이지? 우유 맛인가?
이게 낫다.
응, 맛있지?
응. 나 이거 안 먹을래.
왜?
한 개야.
아, 진짜?
응.
안녕.
남자친구분 얼굴 공개 안 하시나요? 나, 나는, 나는 내가.
이것도 들어갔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맛있지? 어. 고마워 채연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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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짠.
싱겁다 맞지? 와 채연아.
우리 일정은? 내일 자, 내일 자나. 내일 엄청 바쁜데.
내가 집 가서
오늘.
아 시원해. 좋아.
내일 제주도 가는 거 알아? 귀염둥이는? 모르지? 응?
다진 마늘을 안 넣어서 계란 엄청 열심히 쓰고 있다 지금.
응.
어. 자, 여보세요. 감사합니다. 어, 목사님이 순이한테 주고 가셨다 해서. 와, 진짜 고급지다.
귀엽네.
근데 센스쟁이네. 핸드크림, 핸드크림. 립밤. 와, 네. 립밤이랑 핸드크림 대박이다.
쌍둥이라고도 똑같은 거 해줬네. 질투할까봐 서로. 알지? 옛날에 엄마도 어릴 때 똑같은 옷 사고.
색깔 다른 거 아니야? 이건 내가 좋아하는 그거요.
거짓말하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해. 엔지 엔지.
언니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모츠비?
와, 여기 맛있어요? 네.
귀엽다.
얘들아, 이거 이거 아, 참. 맛있어? 맛있어? 더 예뻐졌네. 코리아, 뭐해?